Or Mama, I come to bargain.
안녕하세요. 일월신궁 도성법사입니다. 그러면 이제 서낭을 왜 서낭일을 해야 되느냐, 산신제를 왜 올려야 되느냐, 용궁제를 왜 올려야 되느냐, 언제 올리느냐, 이런 문의가 너무 많이 와요. 서낭이라는 것은 이제 우리가 서낭제를 올리고 그럴 때는 집안의 우환이 들끓고, 원래 구슬해야 되는데 구슬할 형편이 아니 되고, 사람이 죽은 지도 얼마 안 된 영가들이 자꾸 집안에 가로고쳐서 하는 일마다 안 되고, 집안이 막 뒤죽박죽되고 막 날마다 싸움 분란만 일어나고, 이럴 때는 제갓집한테 뭐 돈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그죠? 소소하게 그 설명을 해 주셔야지. 서낭이라는 곳은 우리 인간 눈으로 말하면 인간이 사는 대문이에요. 대문. 집 대문. 집 대문이 닫혀 있으면 너무나 답답하겠죠, 그죠? 집 대문이 활짝 열려야지 모든 뭐 인간들이 오고 가고 드러나오고, 우리 제자님들도 마찬가지예요. 대문이 닫히면은 손님이 점을 보러 아무도 안 오니 서낭 기도도 많이 해야 돼요. 서낭에서 문을 열어서 참 도와주셔야지 제자가 금방금방 커요. 손님들도 많이 들고. 그래도 그렇게 마찬가지예요. 집안에 안 좋은 영신들이 자꾸 집안을 가로막을 때 서낭제를 올려라. 제가 집한테 이제 말씀을 하는 거죠. 그죠? 뭐 서낭제 같은 걸 올려서 뭐 당산 서낭 같은 데는 뭐 돈 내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뭐 이렇게 차려놓고 소소하게 차려놓고 본인이 혼자 가서 그 영가 옷이나 사고 고나 풀어주고 서낭 축원해서 이렇게 하면 간단하잖아요, 그죠? 뭐 한 200 받아도 되고 250에서 300. 예를 들어 뭐 굿당 같은 데 들어가려면 350 정도 이렇게 받아야 되겠죠, 그죠? 그렇게 해서 서낭에서 이렇게 풀어주면은 또 덕도 빨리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손님이 점을 보러 왔을 때 그 집에 자꾸 이제 죽은 지 얼마 안 되는 영가 청춘들이 가로막고, 뭐 진흙이 할 형편도 안 되고 뭐 조상굿 할 평도 안 되는 걸 어떻게 했어요, 그죠? 적은 돈 받아서라도 이렇게 자꾸 조금씩 풀어주고, 이렇게 해서 서낭제라도 이렇게 해서 제자가 좀 살아가는데 숨통이 튀일 수도 있으니까 뭐 무조건 크게만 일을 뛸라 하지 말고 그 집 제가 집의 형편에 따라서 본인이 그냥 일당이나 본다 생각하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서낭제는 특히 뭐 자살 영상들, 험하게 죽은 영상들, 객사훈령들, 또 뭐 청춘 혼령들이 죽어서 이렇게 자꾸 가루가 치는 사람들이 풀어줄 때 제일 먼저 매이는 곳이 서낭이니까 서낭을 풀어주는 것이 좋겠다 싶어서 서낭에서 잠깐 말씀드립니다. 늘 간에 평안하시고 건강하세요.